어느 대선이 중요하지 않은 때가 없습니다만은 사실 이번 대선은 우리나라 역사의 미래를 진정 좌우할 만한 정말 중요한 대선입니다. 대선 후보자가 손바닥에 왕자를 새기고 나옴으로써 세계 언론의 웃음거리를 사고 말았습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인물이 대선 후보자가 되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도 정말 우리가 이룩한 촛불혁명의 그 명예를 완전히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 사람 됨됨이가 그런 거를 우리말 속담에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 마음을 모른다고 그랬어요. 그 사람이 손바닥에 지금 왕자를 안 새기고 있지만 몸에 어디인가 구석에 새기고 있는지 우리가 어떻게 알겠어요? 우리나라처럼 검찰의 권력이 많은 나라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 하는 말이 예, 검찰을 아예 그냥 뭐 법무부에서 벗어나고 예산에서 벗어나고 무소불위의 검찰공화국 만들겠다고 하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검찰이 여러분 속속들이 다 깨고 앉아가지고 여러분이 뭐 하나 말하면 여러분을 목소리를 잠, 잠재울 것입니다. 민주시민으로서 우리는 이걸 방관할 수 없습니다. 우리 모두 이번 대선을 위해서 힘차게 일어나서 이 땅의 평화와 자유를, 민주를 굳건하게 심어야 할 것입니다. 촛불혁명, 세계의 아름다운 역사적 혁명으로 이름을 높였습니다. 이 혁명 계속 완수해 나가십시다. 고맙습니다.